오랜 기간 운영이 돼가면서 어느 정도 신뢰가 쌓인 사이트의 경우엔 보증이 되어 있기도 해서 먹튀 가능성이 상당히 낮은 편이지만, 신설 사이트는 빠르게 회원들만 유치해서 충전을 유도하고 난 뒤 먹튀를 하는 경우가 많다는 소식을 요즘 들어 더욱 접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신설 사이트의 경우엔 보증이 되어 있지 않거나 충환전 시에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에 대한 염려를 하면서 사이트를 이용해야 하기에 불편과 걱정이 안 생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 베팅에 집중하지 못하게 되어 결과적으로 시드머니를 모두 잃어버릴지도 모릅니다. 만일 여러분 주변에 누군가가 놀이터를 이용하고 있는데 그 놀이터가 신설 놀이터라면 절대 이용하지 마시고 상황을 조금 더 지켜본 뒤에 아무 문제가 없다는 것을 확인한 후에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보통 놀이터에는 토사장이 자금을 얼마나 보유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충환전 시에 문제 발생 여부를 알 수 있는데, 신설 놀이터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토사장이 얼마만큼의 자금이 있는지 측정이 불가능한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먹튀 확률도 기존 사이트들에 비해서 높은 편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렇다면 신설 놀이터인지 아닌지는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구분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건 게시판 등 사이트를 꼼꼼하게 둘러보는 것입니다. 게시판으로 예를 들면 회원들의 닉네임 혹은 업로드되는 시간을 잘 체크해보면 됩니다. 만약 규칙적인 패턴으로 게시글이 올라온다면 전부 다 직원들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럼 기존 사이트만 이용해야 하느냐? 그것은 또 그렇지 않습니다. 신설 놀이터라고 해서 무조건 먹튀를 한다는 것은 아니니까요. 하지만 막말로 토사장이 여러분들의 친구도 아닌데 굳이 신설 놀이터 가서 위험을 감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럴 필요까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여러분이 놀이터를 이용하는 이유는 안전하고 편안하게 베팅을 즐기시는 것이 주 목적일 텐데, 이런 안전하고 확실한 길을 놔두고 굳이 불안전한 징검다리를 건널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신설 사이트의 토사장과 개인적인 연이 있어서 먹튀를 당할 리가 없다는 확신이 있는 게 아니라면 안전하고 검증된 사이트들에서 편안하게 베팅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안전하고 검증된 사이트가 어떤 곳이 있는지 궁금하시거나 이용을 원하신다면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통해서 쉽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오랜 기간 운영이 돼가면서 어느 정도 신뢰가 쌓인 사이트의 경우엔 보증이 되어 있기도 해서 먹튀 가능성이 상당히 낮은 편이지만, 신설 사이트는 빠르게 회원들만 유치해서 충전을 유도하고 난 뒤 먹튀를 하는 경우가 많다는 소식을 요즘 들어 더욱 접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신설 사이트의 경우엔 보증이 되어 있지 않거나 충환전 시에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에 대한 염려를 하면서 사이트를 이용해야 하기에 불편과 걱정이 안 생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 베팅에 집중하지 못하게 되어 결과적으로 시드머니를 모두 잃어버릴지도 모릅니다. 만일 여러분 주변에 누군가가 놀이터를 이용하고 있는데 그 놀이터가 신설 놀이터라면 절대 이용하지 마시고 상황을 조금 더 지켜본 뒤에 아무 문제가 없다는 것을 확인한 후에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보통 놀이터에는 토사장이 자금을 얼마나 보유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충환전 시에 문제 발생 여부를 알 수 있는데, 신설 놀이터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토사장이 얼마만큼의 자금이 있는지 측정이 불가능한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먹튀 확률도 기존 사이트들에 비해서 높은 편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렇다면 신설 놀이터인지 아닌지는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구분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건 게시판 등 사이트를 꼼꼼하게 둘러보는 것입니다. 게시판으로 예를 들면 회원들의 닉네임 혹은 업로드되는 시간을 잘 체크해보면 됩니다. 만약 규칙적인 패턴으로 게시글이 올라온다면 전부 다 직원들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럼 기존 사이트만 이용해야 하느냐? 그것은 또 그렇지 않습니다. 신설 놀이터라고 해서 무조건 먹튀를 한다는 것은 아니니까요. 하지만 막말로 토사장이 여러분들의 친구도 아닌데 굳이 신설 놀이터 가서 위험을 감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럴 필요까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여러분이 놀이터를 이용하는 이유는 안전하고 편안하게 베팅을 즐기시는 것이 주 목적일 텐데 이런 안전하고 확실한 길을 놔두고 굳이 불안전한 징검다리를 건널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신설 사이트의 토사장과 개인적인 연이 있어서 먹튀를 당할 리가 없다는 확신이 있는 게 아니라면 안전하고 검증된 사이트들에서 편안하게 베팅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안전하고 검증된 사이트가 어떤 곳이 있는지 궁금하시거나 이용을 원하신다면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통해서 쉽게 이용이 가능합니다.